안녕하세요. 더원운동과학센터에서 피트니스 선수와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김효라라고 합니다. 안녕. <laughs> 오늘 배워보실 운동법은 베이비 스트레칭 운동법입니다. 베이비 스트레칭 운동법은 아이가 태어나서 목을 가누고 몸을 뒤집고 기어가고 서가는 것처럼 움직임 패턴이 좋지 않아서 움직임이 제한이 되신 분들, 활동하시는 데에 불편함이 많으신 분들의 운동 조절 능력을 조금 더 개선하고 리셋하는 운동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운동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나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초급 과정의 동작들을 모아봤습니다. 자, 제1부 시작해 볼까요? <laughs> 어떻게 다시? 네, 첫 번째 배워보실 운동 동작은 앉아서 발가락 잡아 고관절 움직이기입니다. 이 운동법은 코어의 발달을 돕고 고관절의 움직임을 유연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운동법입니다. 자, 그럼 운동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바닥에 엉덩이를 대고 앉아서 양발을 포개어줍니다. 두 손가락을 양쪽으로 피셔서 엄지발가락을 감싸주시고요. 감싼 발가락을 살짝 잡고 발바닥을 바닥에서 살짝 들어줍니다. 이때 복부 긴장을 유지하신 상태로 오른팔 먼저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내보내주시고 다시 안쪽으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다시 한 번 더 바깥쪽으로 보내셨다가 다시 안쪽으로 가지고 오시고 이번엔 반대쪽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바깥쪽으로 보냈다가 안쪽으로 들어가고 한 번 더 바깥쪽 안쪽으로 보내고 움직임을 계속 진행을 하시면서 복부 코어의 긴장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 개수를 오른쪽 5개, 왼쪽 5개 해서 10개씩 묶고 그걸 한 세트로 지정을 하고 한 세트, 두 세트 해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하나, 안쪽, 다시 둘, 안쪽, 셋, 안쪽, 넷, 안쪽, 다섯, 안쪽, 반대쪽, 하나, 다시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바닥 내려두시고 다음 두 번째 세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천천히 발 내려두시고. 운동을 따라 하시는 동안에 불편함은 없으셨나요? 혹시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나오지 않은 분들은 지금 하신 횟수보다 조금 더 횟수를 늘려주시고 자주 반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배워보실 운동법은 앉아서 발가락 잡아 삼각형 만들기입니다. 이 운동법은 코어 발달을 시켜주고 고관절을 조금 더 유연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운동법입니다. 지금부터 운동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닥에 엉덩이를 대고 앉으시고 양발을 포개어줍니다. 양손에 손가락 두 개씩 펼치셔서 엄지발가락을 살포시 감싸줍니다. 바닥에서 발바닥을 살짝 떼어주시고 복부의 긴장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무릎을 펴시면서 바깥쪽으로 길게 쭉 뻗어냅니다. 다시 안쪽으로 모아주시고 다시 한 번 더 바깥쪽으로 길게 뻗어내시고 다시 안쪽으로 모아주시고 발바닥 천천히 바닥 내려두시고 이 운동을 5번에 한 세트, 그래서 2세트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준비, 다시 하나, 둘, 돌아오고 다시 둘, 둘 돌아오고 다시 셋, 둘 돌아오고 넷, 둘 돌아오고 다시 다섯, 둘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두 번째 세트 진행해 보겠습니다. 준비, 다시 하나, 둘 돌아오고 다시 둘, 둘 돌아오고 셋, 둘 돌아오고 다시 넷, 둘 돌아오고 마지막 다섯, 둘 천천히 제자리 돌아옵니다. 이 운동을 진행하시면서 횟수를 너무 많이 하시면은 고관절에 조금 무리가 오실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운동 진행을 하시는 동안에 복부 코어의 긴장을 유지하시면 운동하시는데 효과가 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배워보실 운동법은 앉아서 발잡아 구르기입니다. 이 운동법은 코어를 발달시켜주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줄 수 있습니다. 운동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바닥에 엉덩이를 대고 앉아주시고 양손으로 발을 감싸줍니다. 몸을 옆으로 기울이셔서 어깨가 먼저 땅에 닿으시고 등을 대고 반바퀴를 구릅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다시 반바퀴를 굴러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른쪽 한 바퀴, 왼쪽 한 바퀴 같이 함께 돌아보겠습니다. 네, 오른쪽 고! 다시 고! 네, 이번에는 왼쪽으로 다시 고! 다시 한 번 더. 네. <laughs> 도는 게. 네, 이 구르기 동작을 하실 때 많은 분들이 등을 먼저 대고 벌러덩 누워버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등보다도 어깨가 먼저 닿을 수 있도록 구르기를 진행하시면은 조금 더 구르기가 정확하게 진행이 되실 수 있습니다.
허리 쪽으로 최대한 가까이 당겨주시면 좋으시고요. 반대쪽으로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반대쪽 한 번.